이전보다 인기가 다소 시들해졌다고 하지만 공공기관은 여전히 많은 구직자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신의 직장 중 한 곳이죠. 일반 직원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장 자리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지난해 연봉을 살펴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안지혜 기자.
네, 안지혜입니다.
네, 공공기관장들 연봉이 어떻게 됩니까?
네, 공공기관 경영정보 공개 시스템과 인사혁신처의 자료를 보면 지난해 공공기관 삼백사십 곳의 상임기관장 평균 연봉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로 대체로 장관보다 높고 국무총리와는 비슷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삼백사십 곳 중 삼백 곳의 상, 상임기관장 연봉이 해당 공공기관을 관리 또 감독하는 정부 부처의 장관보다도 높았는데요. 지난해 장관 및 장관급에 준하는 공무원 연봉이 일억 삼천칠백여만 원이었으니까 상임기관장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보다 높은 연봉을 받은 셈입니다. 이 중 백삼십사 명은 일억 팔천육백여만 원을 받은 국무총리보다 보수가 더 높았고 이억 사천여만 원을 수령한 대통령보다도 연봉이 높은 기관장도 스물아홉 명에 달했습니다. 기관별로 보면 중소기업은행 기관장이 사억 삼천만 원을 받아 연봉킹에 올랐고 한국투자공사도 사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어 국립암센터와 한국산업은행, 한국수출입은행 순서로 집계됐습니다.
네, 이렇다 보니까 공공기관장 낙하산 논란도 끊이질 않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업무 난이도나 해당 산업의 평균 보수 역시도 고려를 해야겠지만 약속된 임기 동안엔 고액의 연봉이 보장되다 보니 인사철마다 낙하산 또 관피아 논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분야에 전문성이 없는 정치권 인사나 고위 관료 출신이 갑자기 날아오는 경우 이런 갈등에 기름을 붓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기관장뿐만 아니라 상임 감사 역시도 열 명 중 일곱 명은 장관보다 보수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해당 공공기관을 관리 감독하는 정부 부처의 고위 간부로 재직을 하다가 감사 자리로 반대로 옮기는 경우도 적지 않아서 또 다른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SBSBiz 안지혜입니다.